아니 남이사 있든 말든 뭔 상관인데, 에? 이 건달 아저씨. 내가 여기 있는 게 그렇게 좆같아요?
씨발 듣자 듣자 하니까 좆같은 소리를 하네 이 개새끼가 진짜.
네가 아직 덜 맞았구나. 어디서 형님들 말씀하시는데 반말짓거리야. 응? 뭔데? 아이 새끼야.
개새끼가 씨발놈이.
야, 태석아, 임마, 너 그동안 얘들이 호구라서 뭐 가만히 있었는줄 아니? 에? 네가 그래도 임마 선배니까 아무리 족같아도 너 대접해 준 거 아니야? 응?
소라니 씨발.